옆에 있을게. 비바람이 불고
300m 앞에 급커브
좋아?
응?
구간입니다.
좋아.
엄청.
<laughs>
날 만지던 너의 그 항상 알고 있던 것들도.
다 와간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대진해수욕장.
아, 대진해수욕장.
이야. 저기가 우리가 낚시할 때가 저기야. 모래사장.
우와, 모래사장에서 낚시한다고?
도다리가 그런 데 있거든. 모래사장에. 저기 야유회하러 왔나 보다.
우와. 아니, 여기서 어떻게 해? 이렇게 얕은데?
얕은 데인데 도다리하고 광어 이런 거는 저 모래밭에 살아.
응.
뭐 숨어서.
아, 진짜? 우와.
몰랐지?
어.
나도 몰랐거든. 여기서 몇 번 던져보고.
그럼 어떻게 손으로 이렇게 낚시하나?
아니? 어? 낚시 던져서.
손으로 이렇게, 아.
어.
내가 오빠 유튜버 만들어줄게.
아니야. <laughs>
낚시 유튜버. 이거 넘어지는 거 아니야?
오, 바람. 안 돼. 바람 안 돼. 좋지 않아.
거기 다는 거야?
어.
설명해줘봐.
어? 설명을 어떻게 해줘?
이거 실 뭐야?
원투 낚시용 낚싯줄. 그래갖고 이게 한 5호, 6호쯤 될 거야.
아, 왜 원투라고 불러?
원줄.
왜 원투라고 부르는데?
원거리 투척 낚시. 그래서 원투.
아,
줄여서. 장거리로 던진다고. 바닥을 노리는 거야, 이거는. 어.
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면 낚시 안 되잖아.
그렇지, 안 되지. 큰일 났다.
왜 안 되지?
날리기도 힘들고, 그리고 이게 원투 낚시 같은 경우는 까딱까딱거리는 걸 보면서 이제 낚시를 해야 되는데 그게 어렵지. 이제 이게 바람 때문인지 물고기가 물어서 한 건지 그걸 가늠하기 힘들지.
이건 할 때마다 사야 돼?
어?
할 때마다 사는 거야?
터지면 안 터지면 상관없는데 터지면 사야 돼. 바람 많이 불면은 자기 앉아 있다가 다른 데로 자리 옮겨도 되고 차에 들어가 있어도 되고 그래.
응.
어. 아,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어우, 추워.
추워. 이거 벗어줄게.
아, 낚시하다가 날아가겠다.
<laughs>
모든 게.
날아가겠다.
장비하고 다 날아가겠다.
됐어, 이렇게.
바람이 이 정도로 많이 분다.
많이 분다.
이렇게 해도 안 방해돼?
어?
방해 안 되지?
어. 전혀 안 되지.
바늘이 안 보여.
아?
잘했네. 바람. 나도 이제 강태공이 되겠어.
<laughs> 근데 오늘은 힘들 것 같다. 바람이 너무 분다. 씨.
뭐였더라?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한 마리는 잡고 간다.
진짜 그러면은 자기 그러면 나보다 더 운 좋은 사람 될 수도 있어. 도다리가 한 마리만 나와도 엄청 대단한 건데.
음, 진짜?
보통 많이 잡으면은 한 많이 잡아야 10마리 잘 못 잡아. 많이 잡는 사람들도.
아, 여기 근데 해수욕장이잖아. 여름에 사람들이 여기서 놀 거 아니야. 그러면 도다리 막 밟을 수도 있겠네?
도망가지?
도다리가?
잠깐만 이래서 한번 던져볼까?
응.
안 따라가, 안 따라가.
야, 있다. 미치네.
가지 말까?
어?
가지 말까?
이거 바람이 너무 센데. 새끼 도다리 광어같이 생겼지?
네.
광어같이 생겼지?
광어같이 생겼다.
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도다리 들어왔다.
와,
따라온다. 아, 아닌데요. 풀인데요. 그냥 풀인데요, 풀. 어?
어?
간다.
오.
네. <laughs> 됐다, 됐다.
저기요.
예.
지금 뭐 잡으시는 거예요?
도다리 한번 맛보러 왔습니다.
언제부터 잡으시던 거예요?
한 1시쯤요?
몇 시간 됐나요?
지금 한 7시 안 됐나요? 네.
몇 마리 잡으셨어요?
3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3마리.
몇 마리 잡으면 가실 건가요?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가려고요. <laughs>
오늘 잡은 도다리입니다. 이제 오빠가 회를 쳐줄 거예요. 아, 근데 크긴 크다.
그지?
응.
좀 이렇게 해야겠다.
으악. 입 벌린다, 얘도 아픈지.
신경이 살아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아, 살아있구나.
어?
으, 으.
잠깐만.
아. 뚱이 해줘.
싫은데요? 뚱인데요?
스폰지밥도.
안 할 건데요.
징징이.
안 할 건데요.
꽃게사장.
오, 진지.
이리 와보게. 아, 사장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사장님. 안 돼요, 사장님. 뭘. 띵이가
그거.
월요일 좋아.
그거. <laughs>
미야오.
고니 해줘, 고니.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짝기, 짝기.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내가.